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블록스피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블록스피스는 발렌타인 이벤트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트를 모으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 중인데요. 저 또한 하트를 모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트가 두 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의외로 하트 모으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나와 비슷한 레벨의 적을 처치해야지만 하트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잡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레벨 높은 적들을 잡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들어가고요. 또한 컨트롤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피로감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생각을 해봤는데요. 보다 빠르게 하트를 얻는 방법이 있긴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적을 한 명 처치하는 데에도 꽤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나마 에티열매라서 조금 빠르게 잡기는 한데요. 아마 에티열매가 아닐 경우에는 더욱더 힘들게 잡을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하트가 잘 나오지 않고요. 의외로 여기에 보시면은 생각보다 많은 하트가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이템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로켓 열매가 육십 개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으며 스핀 열매가 칠십오 개, 그 다음에 빛빛 열매가 사백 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빛빛 열매 등급, 에픽 등급인가? 하여튼 이렇게 조금 높은 등급은 사백 개의 하트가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나마 조금 낮은 것들은 백 개 이하의 하트를 얻을 수가 있지만 하트 하나 얻기도 생각보다 상당히 힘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하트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네, 돌아왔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바로 세컨 계정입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세컨 계정을 만든 상태에서 그냥 여기에 있는 적들을 처치하는 게 더욱더 빠르게 하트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적들을 상당히 빠르게 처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레벨 일부터 하시다 보면은 쉽게 레벨업을 할 수가 있고요. 스탯을 모조리, 어 보세요. 하트 나온 거 보이시죠? 이 스탯을 모조리 주먹으로 몰빵한 다음에 그냥 여기에 있는 적들만 처치하면 됩니다. 제 생각에는 레벨 백 대까지 여기서 잡다 보면은 충분히 많은 하트를 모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레벨 백이 뭐야, 레벨 이백까지도 여기서 잡기만 해도 될걸요? 그 정도 레벨 차이까지는 제 생각에는 웬만해서는 심장이 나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열심히 잡다 보면은 심장이 꽤 잘 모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잘 보세요. 저도 얼마 하지 않았지만은 벌써 이렇게 하트가 열세 개나 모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빠르게 모이긴 하더라고요. 절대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적들도 이렇게 순식간에 처치할 수 있고 말이죠. 지금이야 조금 이렇게 때려야 하지만 나중에 더욱더 많은 레벨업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스탯을 주먹에 찍었다 싶을 경우에는 더욱더 많은 하트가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기초 랩에서 레벨 일짜리를 키우신 다음에 이렇게 잡다 보면은 어느샌가 하트가 쭉쭉 들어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 이 하트를 가지고 또 나왔다. 어떻게 하냐? 이거는 하트는 거래가 되지 않잖아요. 하지만 우와, 또 나왔어. 이렇게 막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차피 여러분들이 제 생각에는 나중에 하트를 이용해서 열매를 사게 되면은 아마 가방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 바로 오른쪽 밑에 생길 거예요. 그 열매를 본캐에다가 옮기게 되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쉽게 열매를 넘겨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 방법이 제일 좋지 않을까요? 하여튼 보시다시피 쉽게 쉽게 하트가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하트를 가지고 열매를 산다. 그리고 떨구면은 본캐가 먹는다. 그렇게 해서 열매작을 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듯이 의외로 쉽게 이 기초섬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하트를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방금도 시작하자마자 지금 일 분 정도 됐는데 세 개나 먹은 거 볼 수가 있었죠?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신다면은 여기서 열매작을 하고요. 아니 심장작이죠? 심장작을 한 다음에 열매를 사셔가지고 꼭 이동해보세요. 이렇게 쉽게 얻을 수 있으니까 말이죠. 하트가 쑥쑥 들어오긴 하네요. 하하. 이렇게 또 레벨업 하면은 통계를 이용해서 주먹에 물빵 하게 되면은 더욱더 빠르게 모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발렌타인 이벤트의 가장 중요한 심장을 빠르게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